우리가 건물을 형성한다? 아닌데, 건물이 우리를 형성하는데. 예를 들어서 튀르키예에 입석의 고리라고 하는 게 있는데 만 이천 년 전 조상은 수렵 채집인이었어. 거석으로 고리를 만든 거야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네. 정착해야지. 그래서 농업사회가 시작된 거야. 결국 사회 자체를 재구성하게 된 거지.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야. 얘들아, 이 글 이해하는 거 어렵니? 전혀 그렇지 않지. 굉장히 쉬운 글이란 걸 알 수 있을 거야. 그런데 우리는 이 글을 이러한 형태로 보고 있을 뿐이라는 거지. 사실 알고 보면 굉장히 쉬운 글이야. 그런데 우리는 어렵게 느낀다는 거야. 첫 번째로 글이 영어야. 그리고 이 글을 우리가 해석을 해야 해. 그런데 글 자체가 어려운 글이라면 해석을 해놔도 무슨 말인지 모를 수가 있다는 거야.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, 얘들아. 전문가들은 원래 글을 어렵게 써. 왜? 전문가니까. 전문가이기 때문에 어려운 말을 쓰는 거야. 하지만 알고 보면 쉬운 글이라는 거지. 전문가들이 쉬운 말을 어렵게 했다면 이제부터 우리가 할 일은 뭘까? 그렇지. 이 어려운 말을 쉬운 말로 바꿔주는 거야. 이게 영어를 공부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거야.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이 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줄게. 일반적으로 우리가 영어 공부를 할 때 영어를 해석해 보고 이 해석한 내용이 맞는지 해설지를 보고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는 거지. 하지만 내신은 이 과정보다는 먼저 내가 이 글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고 나서 여기 영어 부분을 분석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야. 그래서 선생님이 항상 내신 공부를 할 때 먼저 구조화를 하라고 했었어. 구조화라고 하는 것은 길게 설명이 되어 있는 글을 이해하기 쉽도록 짧게 줄이는 과정이라고 했지. 이 과정을 먼저 거쳐야지만 우리가 글을 쉽게 이해할 수 있어. 그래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구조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. 선생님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 좌본문 우해석 자료를 이용하고 있어. 이 자료 같은 경우는 한 문장씩 해석이 돼 있기 때문에 보기 편하고 한 문장씩 끊어 읽고 이해하기 쉽다라는 거야. 구조화 과정을 거칠 때 선생님이 하는 방법은 첫 번째, 일단 한 문장을 읽어. 읽고 나서 이 문장 내에 핵심이 되는 부분에 동그라미를 치는 거야. 예를 들어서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참여와 성취의 핵심은 학생들에게 그들이 관심 있어 할 적절한 글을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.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내용을 뭐겠어? 참여와 성취에서 관심 있는 글을 제공하는 것이다. 이 부분이겠지. 이 부분을 표시해 두고 정리하는 거야.
그리고 아래에도 이렇게 글을 읽어본 다음에 핵심이 되는 부분에 동그라미를 치고 정리, 그리고 똑같이 세 번째 문장에서도 핵심이 되는 부분에 동그라미를 치고 간단하게 정리하는 거야. 이렇게 길게 세 줄로 설명이 되어 있지만 나는 간단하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정리했다는 거지. 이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하는 거야. 이제 두 번째 방법이야. 방금 정리한 내용을 연결지어 읽을 거야. 하나의 글은 반드시 앞문장과 뒷문장 사이에 맥락이라는 게 존재하기 때문에 반드시 글을 이어 읽을 수 있어야 해. 예를 들어서 참여와 성취의 핵심은 관심 있는 글을 제공하는 것이다. 하나의 연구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면담했는데 이 성공한 사람들이 난독증이 있더라. 이런 식으로 글을 연결지어 읽는 거야. 이 과정까지를 거치면 학생들이 이 글이 이런 내용이구나 정도는 알 수 있어. 그런데 뭔가 내 마음에 와닿지 않는 느낌이 드는 거야. 그래서 다시 한번 글을 읽으면서 내가 이해하기 쉬운 말로 바꿔줘야 해. 자, 여기는 선생님이 이 글을 읽고 선생님 방식으로 정리한 내용인데 한번 봐볼까? 참여와 성취의 핵심은 관심 있는 글을 제공하는 것이다. 연구에서 성공한 성인을 면담했더니 난독증이 있더래. 그러면 책 읽기를 피했겠지? 놀랍게도 열성적인 독자더라. 개인적인 관심사에 열정적이었어. 더 많이 알려고 탐욕스럽게 읽던데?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니까 남의 글을 읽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내 글을 읽는다라는 느낌이 들지. 이렇게 자기 방식으로 글을 만들어내는 연습을 해줘야 돼. 그러면 이제는 이 글을 이해하기가 훨씬 쉬워진다는 거야. 이 과정을 학생들이 끊임없이 반복을 해야 해. 물론 처음부터 잘하진 않겠지. 그래서 학생들은 방금 선생님이 했던 과정을 거치는 거야. 일 단계 한 문장 단위로 핵심이 되는 부분에 동그라미 치기, 그리고 그 부분을 간단하게 정리하기. 이 단계 글과 글을 연결지어 읽어서 글의 흐름을 이해하는 거야. 이 과정은 여러 번 읽어줘야지만 학생들이 글의 흐름을 알 수가 있어. 삼 단계 내가 이해한 글의 내용을 나의 방식으로 정리해 보기. 최대한 글을 자기 방식으로 써야 이게 이해하기 쉽겠지. 이 과정을 거치면 학생들이 글 읽는 과정이 훨씬 재밌어질 거야. 여기까지 과정을 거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영어 지문으로 와서 해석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글을 이해하는 수준 자체가 달라졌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야. 이렇게 글을 먼저 이해하고 나서 해석하는 과정을 거쳤을 때 내신 공부를 할 때는 훨씬 효율적이라는 거.
알겠지? 자, 오늘은 학생들에게 구조화라고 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핵심이 되는 부분이야. 다시 말해서 어려운 글을 쉽게 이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줬는데 이 방법을 잘 활용하면 내신뿐 아니라 수능 대비한 학생들에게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. 끊임없이 어려운 글을 자기 방식대로 자기의 글로 만드는 연습을 했으면 좋겠어. 이 영상이 학생들에게 많이 도움이 되길 바랄게. 영상 보느라 수고 많았어. 안녕.